부동산 거래에서 세금 종류는 왜 이렇게 많은지, 취득세, 재산세, 양도소득세 등 이름도 생소하고 무엇인지도 모르는 세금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부동산에 어떠한 세금들이 있고 그 세금들이 무엇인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금은 부동산을 살 때, 가지고 있을 때, 팔 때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지어 이해하면 좋습니다 부동산을 살 때에는 취득세와 부가세가 발생됩니다 취득세는 구매자가 내는 세금으로 구매한 부동산 매물에 관한 세금입니다 예를 들어 삼억으로 부동산을 구매했다면 삼억에 따른 취득세를 내는 것입니다 부가세는 구매자가 내는 세금으로 삼억의 십 퍼센트인 삼천만 원을 판매자에게 지급하면 판매자는 구매자를 대신해 국세청에 납부합니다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을 때 역시 세금을 내야 하는데 이때 내는 세금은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입니다. 재산세는 쉽게 생각해 자신이 보유한 재산에 대한 세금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종합부동산세는 종부세 또는 부자세라고도 합니다 돈이 많은 사람은 더 많은 세금을 내야 한다는 취지에서 내는 세금인데 보유한 부동산의 가치가 일정 기준 이상이 되면 내는 세금입니다 주택은 공시가격 합산 육억 이상이면 부과되고 일 주택자인 경우 구억 이상부터 부과됩니다 토지는 주택과 다르게 오억 이상부터 세금이 부과됩니다 다시 말해 종합부동산세는 보유한 부동산이 일정 기준 이상이 될 때 내는 세금입니다 부동산을 팔 때에는 양도소득세와 부가세가 발생됩니다 양도소득세는 부동산을 판 가격과 산 가격의 차를 계산해 부과하는 세금입니다 예를 들어 살 때는 이억에 샀는데 팔 때 삼억에 팔았다면 일억의 시세차익만큼 세금을 내는 것입니다 이때 부가세는 살 때 부가세와 같은 것입니다 다시 말해 구매한 사람에게 부가세를 받고 그 부가세를 판매한 사람이 대신 납부하는 것입니다 추가적으로 증여세와 상속세라는 것이 있는데 증여세나 상속세는 부동산을 매매하는 것이 아닌 무상으로 증여하는 경우 내는 세금입니다 두 가지 세금에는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증여세는 무상으로 주는 사람이 살아있는 경우이고 상속세는 주는 사람이 사망한 경우입니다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부동산을 살 때 취득세와 부가세가 있고 보유할 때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가 있으며 팔 때에는 양도소득세와 부가세가 있습니다 그 외에 무상으로 부동산을 증여할 때 증여세, 상속세가 있습니다 이처럼 부동산세는 살 때, 보유할 때, 팔 때 세금이 있다 라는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지금까지 신서방이었습니다. 여러분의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.